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어, 주식 전문가 폭락 이정수입니다. <laughs> 아,
어, 왜, 아, 무슨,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아, 아, 잠깐 인사하는 동안 2천 먹었어요.
오, 와, 역시 전문가님 대단하세요.
에, 그런 칭찬할 때 천 더 먹었잖아.
오, 오, 오.
아, 이 전문가의 전문가.
야, 그게 다 종목이 있는 거예요?
에. 에, 아, 이거 있는 거예요 할 때 또 500 더 먹었습니다.
오, 야, 비결 좀 알려주세요.
아, 그 얘기할 때 또 200 올랐어요.
와, 비결, 빨리, 빨리 공개해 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전문가로서 정말 제대로 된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을 샀다. 수면제를 드십시오.
네?
주식은 자동으로 오르게 돼 있어요. 예, 장기적으로 보시란 말입니다. 예.
그런 종목이 진짜 있어요? 투자하셨어요?
그럼요. 저도 영혼을 끌어모아서 부모님 집, 땅 다 팔고 그리고 풀대출 받아서 제가 세 종목 주식을 사고 지금 묵혀두고 있습니다. 예.
대출이요?
예. 아마 엄청 올랐을까요?
어떤, 어떤 종목이에요?
아, 이런 거 말씀드려도 될란가 모르겠네.
저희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저희에게만 살짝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빨리. 드워크 이거 사세요. 대박 납니다.
잠깐만요, 전문가님. 언제 사셨다고요?
아, 2년 됐죠?
2주 전에 상장 폐지됐습니다.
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세 종목 모두 상장 폐지됐습니다. 이제 휴지조각. 괜찮으세요?
네.
전문가님, 전문가님, 괜찮으세요? 어.
나 200만 빌려줘요.
어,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혹시 신오동 선생님 맞으십니까?
왜 다시?
어, 네. 어, 아, 안녕하십니까? 어, 네.
아, 들어오지마 남의 사유지에서 말하는 거야 지금.
얼마 전에 주식으로 전 재산을 탕진하신 선생님 맞으시죠? 인터뷰를 좀 하러 왔는데 어떻게 이 인터뷰 좀 응해주시면 안 될까요?
뭐 인터뷰 뭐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 방 방송 아 방송 나가는 건가?
아, 그냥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 너무 협소하니까 저, 저 나가서 인터뷰 합시다.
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 예, 나가서 예, 자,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어때요? 얼마 전에 이제 주식으로 인해서 전 재산을 탕진하시게 되셨잖아요. 그럼 이제 주식에는 일절 손은 안 대시는 건가요?
아, 그, 저, 아까부터 계속 주식, 주식 하는데, 그 주식 얘기는 좀 안 해줬으면 좋겠네. 아니, 내가 주식으로 뭐 돈 잃고 가족 잃고 친구 잃고 전부 다 이러니까, 아우, 주식 얘기는 좀 자제를 좀 부탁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안 그래도 오늘 기분 하한가인데 좀 별로네.
예? 하, 하한가요?
어.
하한가 주- 주식 용어.
아니, 하한가가 왜 주식 얘기야? 일상 용어지.
아, 아, 맞네요. 아, 네, 아, 네, 죄송합니다. 네.
어, 그 주식에 주자라도 꺼내면 안 돼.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응.
네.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질문으로 이제 얼마 전에 재산을 탕진하시게 됐는데 어쩌다 탕진을 하시게 됐나요?
어. 그, 내 지인 중에 이정수라고 있어요. 근데 그 놈이 뭐, 뭐시기, 뭐 그 회사에다가 뭐 돈을 때려 부으면은 부자가 된다. 그 정보에 내가 현혹돼가지고 전 재산을 거기다 꼬라박은 거 아니야. 근데 어떻게 됐어? 그냥 휴지 쪼가리 된 거야.
아, 잠시만요. 근데 그 친구의 권유인데도 불구하고 선택은 우리 선생님께서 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지금 내 편 안 들고 지금 고놈 편 드는 거야?
예?
고놈 편 드는 거냐고?
어, 잠시만요. 방금 펀드 이거 주식 용어 아닌가요?
아까부터 계속 주식용어, 주식용어. 당신 사람 이렇게 계속 매도할 거야? 어?
아, 매, 매도도 주식 용어 같은데요?
아, 참, 이 사람이 계속 주식, 주식거리네, 진짜.
아, 나 죄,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은 왜 그러면 이제 그 속세와 연을 끊고 이 산속에 살고 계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뭐, 뭐, 딴 이유가 있겠어. 그냥 이제 주식에 주자 들어가도 그냥 너무 꼴보기도 싫고, 어? 그냥 그런 거 다 속세에 벗어나서, 요런 산에 이제 딱 틀어박혀가지고, 이제 내 인생 떡상할 때까지 이제 존버 타는 거지. 배, 배가 고픈가?
아, 살짝 좀 출출하긴 한.
그래? 어, 그럼 내가 저 닭을 또 키운다고. 어.
아, 또 닭도 키우세요?
어, 그럼 내가 닭을 잡아줄게.
네.
좀 배가 좀 뭐 출출하면은 좀 쪼만한 닭, 어, 코스닥 잡고, 좀 배가 많이 고프다 싶으면 내가 저 나스닥 잡아줄게.
아, 잠시만, 이제 너무 대놓고 코스닥, 나스닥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
닭이 외래종이니까 외래 이름을 쓴 거 아니야. 코스고 나스고. 나 진짜 화딱지나.
어머.
아유, 아우 배야.
아, 아니, 선생님, 아, 선생님 왜 그러세요, 선생님?
아니 계속 화나게 하니까 배 아픈다. 아우.
아, 죄송해요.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점심에 상한 거를 먹나?
방금 상한가라고.
아니 상한 거를 먹어서 이런가 이 말이지.
아, 아, 상한 거. 아, 그쵸. 아, 잘못 들었습니다, 제가.
아, 나 장이 막 꼬인 것 같은데.
네. 아, 어떡합니까, 이거.
장 왜 그래?
어, 장 왜 그래? 어, 인터뷰에서 뭐 긴장해서 그랬어? 장 왜 그래? 어?
장외 거래요?
내 장 왜 그러냐고.
아, 네. 아, 장이, 아, 장이 왜,
내 그래 내 장이 왜 그러냐 그 얘기. 코스닥 조용히 해라!
아, 아, 아니, 알겠어.
장 마감할 때 되니까 계속 이 꼬꼬대거리네 진짜 짜증나고
아, 그러면 그 친구분이랑은 이제 연락을 안 하시는 거예요?
절대 안 하지.
네?
그놈 연락 오면은 내가 아우 그러면 목숨을 부지를 못해.
네.
어 내가 그냥 보자마자 그냥 주먹으로 날릴 거거든.
아, 그쵸.
내가 또 보기보다 이게 주먹이 또 빠르거든.
응.
타 뒀다가 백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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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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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괜찮으세요?
아이고 아유 아유 코 나왔다.
어머, 어머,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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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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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
아유 아 아 아유 어떻게 이 코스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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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피 아니 코스피 난다고 코스피 난다고 입이 얼어서 그래 코스피나 어
아, 저, 아, 저, 코, 코스피요? 아, 아, 코에서 피난다고. 아, 코에서. 그렇죠. 아, 그래서, 아, 오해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어, 괜, 괜찮으세요, 지금?
어, 어, 이제 멎었다.
아, 멎었어요.
괜찮다. 어, 어, 됐다, 됐다.
괜찮아요. 아, 네, 좋습니다. 아, 또 이렇게 오늘 인터뷰를 응해 주셨는데 혹시 이게 방송에 좀 나가도 되죠, 선생님?
아, 그래, 그저.
네.
방송에 나가는데 부탁 하나만 해도 되나?
아, 부탁, 부탁이요. 네, 뭐, 뭐죠?
어머님이랑 연 끊은 지 오래되어서 내 영상 편지 하나만 하고 싶은데.
아, 영상 편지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카메라 보시고 한번, 네, 영상 편지 띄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사랑하는 어머님, 불효자 신오동입니다. 시가 때 아침 잘 챙겨 드시고, 종가 때 저녁 잘 챙겨 드시는지요? 이 못난 아들 때문에 우리 집안 시장 가치가 참 많이 떨어졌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하, 제가 어머니께 turnaround를 선사를 했었어야 되는데 이 갑작스럽게 서킷 브레이크가 걸리는 바람에 제 몰골이 이 지경이 됐습니다. 제가 어머니 말을 잘 듣고 데드 크로스를 딱 지켰어야 됐는데 이 골든 크로스를 지키는 바람에 이 멍청이 진짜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우리 자식 셋 분산 투자해서 키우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어떻게 된 게 이 모질이 첫째만 상장 폐지가 됐어요. 어머니 보고 싶습니다. 우리 집 강아지 작전주도 너무 보고 싶고요. 저 이제 약속 하나 하겠습니다. 앞으로 절대로 주식 같은 거 절대로 안 하겠습니다. 아이, 진짜 바보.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이거 바보 바보. 아이 바보. 아, 어, 어, 아유 또 코스피.
어머, 어머! 어머,
아우 코스피나 또 어떻게?
네, 저는 지금까지 산속에서도 여전히 주식에 미쳐 살고 있는 신오동 선생님을 만나뵀습니다.
아유.
지금까지 하나뉴스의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 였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유기농 야채 많이 드셔야 됩니다. 그래야 농가가 살고 그리고 건강해지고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예. 자, 앵커분 신선한 유기농 야채는 썰 때부터 소리가 달라요.
네.
예. 자, 이런 신선한 배추는 썰 때 어떤 소리? 아, 괜찮아요. 예.
네.
저는 야채가 많아요, 집에. <laughs> 자, 이런 신선한 배추는 썰 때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아요?
딱뚝 소리가 나겠죠, 일반적으로.
아니요. 이거는 약간 어, 신선한 유기농 배추는 서걱하는 소리가 나요.
아, 아.
예, 자, 봐, 보세요.
네네.
자, 썰어볼게요.
오.
들었죠? 약간 서걱 이런 소리 나잖아요.
네.
예, 이게 신선한 유기농이에요.
네.
<laughs> 자, 신선한 유기농 당근은 썰 때 어떤 소리가 날 것 같아요? 아니죠. 자, 신선한 유기농 당근 썰어볼게요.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근 바니바니 바니바니 당근 당근.
아유, 신선하다.
여기서 나는 소리예요?
아, 여기서 나 지금 어디서 나? 우리 둘밖에 없잖아요. 신, 신선해서 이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아니, 이게 입으로 방금 내신 제 마음의 소리였나요? 이게 들리셨어요, 혹시 방금 나?
아니, 여기 우리 둘밖에 더 있어요?
무슨 소리가 나는데요?
아니, 유기농 야채에서 나는 소리라니까요. 예, 제가 입 다물고 한번 썰어, 썰어볼게요. 여기, 여기 다 조용히 하세요.
네.
스태프분들 다 조용히 하세요. 예. 자, 국내산 신선한 유기농 더덕이에요. 자, 이건 어떤 소리가 날까요? 자, 다들 조용. 쉿. 응? 자, 더덕.
탕기다닥 콩다다닥 탕기다닥 콩닥
아!
아, 덕, 더덕, 콩덕, 더덕.
아, 이러면서 나잖아요.
아, 오.
자, 이렇게 썬 유기농 어, 신선한 야채들을 자, 집에 믹서기 하나씩 다 있잖아요. 여기다 다 넣고 갈아서 마시면 건강에 얼마나 좋아요. 자, 이거 다 넣어주세요.
바니바니 쌌다.
콩다다닥.
준아.
아, 다 갈렸어요. 아, 수고했어요.
네, 아주 신선한 만남이었습니다. 이 유기농, 오가닉 분야는 가장 성장 동력이 있는 분야 중 하나죠. 이 유기농 채소, 유기농 과일, 유기농 와인까지 많은 분야에 걸쳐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아, 유기농 채소 같은 신선한 매력, 다음 이 시간 하나 뉴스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